안녕하세요, 다이아언니입니다. 부산에 왔어요. 부산이라고 쓰인 이 텀블러 받으러 부산에 왔어요. 부산에. 저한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다이아언니 브이로그 함께 보시죠.
많이 가셨네 여기.
우와! 우와! 대박이다. 몇 사람이 마셨겠을까? 나 손 닦을 뻔했어. 너무 휴지랑 똑같아.
물티슈가.
너무 물티슈랑 똑같아.
아, 약간
원샷이, 그지, 꾸준은.
숙소 어딘지 알지? 알아서 가.
택시 타고 갈게요.
진짜 하나도 안 쓰지 않아?
그만 안 쓰네?
오늘 내려오실 때는 알아보고 아는 척하는 사람 없었어요?
전혀?
그런 사람이 있긴 있었나요?
전혀?
뭐 미래엔 있을 거니까.
한 개, 두 개, 세 개로 할까 하다가 네 개가 좋겠다. 그래도 네 명이 모일 테니까 이게 늘 선물 주더라도 네 개씩 나눠 가지자. 우리 보통 10분 안에 다 나가는데 1,000개는?
진짜 예뻤어요.
신기하다.
괜찮았어, 그치?
네, 진짜 예뻤어요. 아, 제가 어제 엄마한테 가기 전에 아, 근데 부산 내려가는데 그거 사야 되는데 놓치진 않겠지? 라고 했는데 놓쳤어요.
놓쳤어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아, 진짜 배부르다.
이제 2차.
네, 입장. 너무 싸. 호텔 투어를 한번 할까?
그래서 지금 아까 여쭤봤던, 그래서 지금 가봤던 호텔에서 제일 좋아하는 호텔이 뭘까?
반얀트리, 신라, 하얏트. 아, 서울에서 시그니엘 괜찮아. 한 80 몇 층, 90 몇 층에 있으니까 시그니엘 괜찮고, 포시즌 괜찮고.
음, 음,
근데 포시즌 6성이고 시그니엘이 7성인가?
음,
여기가 몇 성이지? 이거는
아,
좀 열어놔야 맛있을 거야.
아닌데?
왜요?
하나 둘.
알코올 향이 좀 날라가야.
술 잘 못 드시니까.
보통 이런 2, 3만 원대는 한 1시간, 2시간 열어놓으면 맛있어, 맛이.
그래요?
순해져. 처음에는 약간 알코올 향이 진한데 조금 비싼 와인들도 그러더라고.
아, 전화기 뒤에 거울이.
나 그거 못해.
혹시 제일 좋아하는 게 다이아몬드입니까?
다이아몬드.
좋아.
맞습니다.
예.
근데 이거 뭐야? 갑자기 소리 왜 나는 거야? 아픈 거 아니지? 무서워!
아프진 않아요.
거짓인데?
이건 거짓으로 나온다.
거짓 다이아몬드 안 좋아하시는 거?
이게 진동으로 나온다. <laughs> 채널의 존폐가. <laughs>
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는 에르메스.
에르메스다.
에르메스 좋아해.
고장났나 봐요.
고장난 건가 봐.
저를 좋아하시나요?
그럼 저거 해봐. 사랑하시나요? 그런 거는.
너무너무 사랑하시나요?
물론. 이거는 음성보다는 내 마음. 이게 맞는 거야?
아니.
도 안 사랑하고 다이아몬드도 에르메스도 좋아하지 않고 하여튼 내가 뭘 하고 있는 것 중에 없어요 없어요 해서 해준 거지.
<laughs> 다이아몬드 싫어하고.
근데 우리가 마침 뭐 한 200개인가 300개가 있어서 그걸 19,900원에 딱 올렸는데 진짜 말도 안 되게 한 10분인가? 몇 분 만에 다 가져가가지고 응? 그 좋은 거 있으면 또 해야 되겠다. 매주 하는 건 계속 좋은 걸 해주면 좋겠다 해서 매주 해보자. 그래서 지금 매주 할 게 없어가지고 사실은 보석이 재료비가 엄청 큰 거기 때문에 보석이 싸질 수는 없는데 사실 우리는 많이 만들어서 싸고 가격을 또 포기하니까 싸고
그치. 그게 좀 이제 애매하지. 요새 그냥 최근에 가격이 올라갔다 하여 댓글들이 있었거든.
따져보면은 사실 높은 가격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가격이 올라갔다는 기준이 참 애매모호하고 내가 보기에는 되게 괜찮은 가격이었는데 예를 들어 순금 한 돈이 지금 25만 원이라고 치자.
29.
예를 들어. 그럼 10돈이면 250이잖아. 근데 예를 들어 10돈짜리를 25만 원에 한 돈 가격에 팔 수는 없잖아. 그럼 10돈 값은 몇백만 원 줘야 되는데 그게 비싸다? 그 말이 안 되잖아. 값 자체가 비싼 거지 제품 대비 비싸다는 얘기를 하면 안 되거든. 고객이 해달라는 거 해주는 거니까 주로 뭐 공구해주세요, 뭐 해주세요, 뭐 사고 싶어 하는 거 의견을 몇 개 모으면 공구로 진행했을 때 가격이 싸질지 보고 뭐 어디 가서 다 살 수 있는 금액이면은 조금 공구의 의미가 없어지니까. 근데 사실 우리가 가격 잡을 때 다 보잖아. 인터넷 쇼핑몰 다 보고 이 정도면 괜찮겠다. 만드는 가격에 대비해서 우리는 훨씬 싸게 하는 건 맞는데, 그치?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아, 그런 분들도 좀 이렇게 지나고 보면 다 아는 것 같아. 진심을 알아주지 않나? 난 알아줄 것 같아. 사실 다이아몬드 있잖아. 다이아몬드가 어려운 보석이 아닌데 비싼 보석도 아니고 좀 더 많이 우리 구독자들한테 다이아몬드 주얼리가 얼마나 예쁘고 데일리로 누구나 할 수 있다. 이 제품들을 소개해주고 싶어. 다이아몬드의 의미가 좋잖아. 변하지 않고 예쁘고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제가 엄청 보고 싶었거든요. 왜냐하면 우리 전화상으로 이 반지 똑같이 만들어달라고 그래서 이 반지 똑같이 만들었는데 사실은 질을 좀 높여서 만들었어요.
네. 예쁘다.
사이즈 손가락에 한번 넣어보시면
예.
예쁘다. 오! 어떠세요?
예뻐요. 아, 그래서 생각난 김에 부산 온 기념으로 별거 아니에요. 이런 거 주고 좀 스타벅스 부산 순한 거
어머.
감사합니다.
비싼 거 아닌데 그냥 부산 온 김에.
비싸지 않은데 그게 뭐 부산 기념으로. 어머. <laughs> 부산.
예, 그래 부산. 예, 뭐 하여튼.
아, 너무 감사해요. 나 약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.
예. 예, 팬 많을 거예요.
진짜. 아, 진짜요?
예, 예.
나 못 봤는데도 눈물 날라고 그러는데. 여기 보시면
예. 아, 일로 볼까요?
요 각인이 있어요. 여기 이제 요.
숫자요? 예. 와, 신기하다. 조그만 게 다 보이네. 아, 저기 연예인 만난 것처럼 팬이니까. 예, 되게 기쁘고 좋죠. 어제 밤에 잠도 잘 못 잤어요. 근데 하고 싶은 말도 많아가지고 종이 좀 적어오고 싶었는데 우리 애들 좀 말려가지고 좀 쿨하게 좀 세련되게 하라 해가지고, 예, 다이아니가 저게 굉장히 친절하고 이렇게 알기 쉽게 설명을 잘 해주니까 구매까지는 아니더라도 구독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, 다이아 버튼 갈 때까지 예, 많이 뭐 좋아요 구독 맨날 이래 하니까 그래 해가지고 그래 됐으면 좋겠어요.
제품을 제작해서 찐팬을 만나러 부산에 내려왔고 전달해 드렸고 미션은 성공한 건가? 보석 왜 했나 싶었는데 이래서 보석한 게 좀 보람이 되네요. 다음에도 찐팬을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? 궁금하신 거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. 그리고 카톡 다이아 언니로 문의 주시면 저희 다이아 언니 스태프들이 하나하나 정성껏 보석 전문가로 답변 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. 오늘도 부산에서 다이아 언니 영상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